청소할 때마다 물때가 남거나 더러운 유리 때문에 스트레스 받은 적 있으신가요? 특히 고층 건물의 큰 창문은 청소하기 더 어렵고 이 때문에 반복적으로 불편함을 겪고 계실 겁니다. 먼지가 껴서 보기 싫거나 물자국이 남아 더 많은 시간이 소요된 경험이 모두에게 있을 것입니다. 그런 고민을 덜어줄 수 있는 해결책이 있습니다. 바로 이 창 클리너 브러쉬예요. 텔레스코픽 기능으로 긴 극을 사용해서 높은 곳 유리도 쉽게 청소할 수 있습니다. 스프레이 기능이 있어서 세척액을 자주 적실 필요가 없고 저소음 소프트 글루로 청소 후 흔적이 남지 않도록 도와줍니다. 세척이 간편하며 하수 수집 장치가 있어 효과적으로 세척 과정에서 나오는 물을 잘 수집할 수 있습니다. 이 제품 덕분에 청소 시간이 확 줄어들고 더 이상 스트레스 받지 않게 되었습니다. 실제 사용한 분들의 만족도가 높습니다. 많은 분들이 편리함과 효과를 경험하고 재구매 중입니다. 평균 평점도 높아서 믿고 사용할 수 있는 제품입니다. 실제 후기도 긍정적인 내용이 많아서 추천할 만한 제품이죠. 이제는 더 이상 고생하지 마시고 그동안 느꼈던 불편함을 해결해보세요. 매일 사용하는 유리창을 깨끗하고 편리하게 관리할 수 있다는 건 정말 큰 장점입니다.